어 뭐하지 아까 입털던 미트가 와또딜러 많아 뭐가 딜러 없잖아 또 조업 쓰레기야 아 이러면 개공 걸으면 돼 네, 가자 덴데스트니까 개공 각이다 아나 랜덤할 거야 알았 어 뭔데를 <laughs> 申し上げます。その可能性にスーパーサイヤ人が現れました。何お前たちが俺のサイレを完全に消滅させなかったのは幸運だ俺の邪魔させんぞ。頑張って。 해대래. 시다 숙이다. 됐다. 빨, 잠깐만, 잠깐만 좀. 됐다. 옆에 나 찐이야.

야아이다야붙면기발하아아 <놀람> <놀람> 아이 너가 너가 부속 만들어. 아프니까, 너 깃발 하나 든다고. 아, 내가 삼삼 두고, 로한테 축각이야, 이거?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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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잠깐. 야, 그럼 거기 볼좀깨줘 나? 이걸로 되나? 오케이. 오 I am not afraid. I o i s be done. 어우, <목소리로> 도 근데 진짜 초반엔 아 뭐가 이렇게 초반에 되게 좋은데. 초반두 번씩 뭐야, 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목소리로> <목소리로> 아이고, 뭐가 <목> 파. <아파. 목소리로> 어, 아, 근데 춘돌 어떻게 하지? 아, 춘돌 어, 베이비 약해졌어. 제일 착한 친구야. 겁니다 <목소리로> 봐봐. 보여봐 어. 장검. 오이, 장검. 뎁 주고. 네, 여기. 여기. 무상. <laughs> 바이도야? <웃음> 야. 드갑 할래? 어, 드갑? 드갑. 드갑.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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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 아니, 드, 아니, 아니, 드갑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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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아니, 아 아... 아, 저때 밴드가 알쏘 어야되는데 바로 야마 어. 사선조 야 가자 가자. 돌너한테 있어? 어, 이거 어. 보조딜 되냐 이거? 울소로 들어오는 거지? 뭐 아니 일사한테 가야지. 음. 마펜도다, 심하자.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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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리, 오리, 오 여기 여기. 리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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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거 다. 아일리안올라오나일 올라야 되는데. <laughs>

이쯤미이어이쯤에이쯤에 이쯤에 이쯤에 이쯤에. 어그로 끌게 어디갔어? 이크 하자 자또 타네. 바로 오, 마이이크 오, 마이 오, 마이 그 t 로 h 네 l l be d o 들어 as 로들어 wish. I am not a friend of mine. 데 아 am n o 파 잡자, 그냥 바로. 아니다, 힐장. 힐짝... <laughs> 잡고 두쌓아야겠네 아너 선두도 없구나. 선두 사야 돼. 너기아 비약한... 그러네. 나 여기서 만들자. 아. 맞다. 월브 만들어야 되는데. 카카로트 쓰면 그때 그거 쓰자. 그거 주바이. 뭔 it shall be done. r it shall be done as i s h not afraid at your call. 먼저? 없다고, 없다고요? 바이 졌다. 어, 막좀 아쉽다 여금가더 조금만, 조금만 더 기억 <laughs> 못나세다 진짜 개고. 어떻 힐은 없로 먹어 힐로 먹어 힐. 가서. 저 시작 끊겼어. 야음 정방 가던가. 정방 가자. <놀람> Let me face the peril. Nung doma. As you wish. For honor. For my people. For honor. As you wish. For my people. <laughs> For my people. As you wish. For my people. As you wish. I am not afraid. It shall be done. 이러면 이제... 이거... 치 아꼈다가! 저거 R 변신 R 하면 이길 수 있다. 아, 근데 1선 스킬을 보게 너무 아깝네. 근데 <laughs> 변신하면은 <laughs> <laughs> 근데 스킬 생겨가지고 우리가 더 어, 그니까. 어? 바로 배, 지금 변신 안 하고 R 쓰고 R 쓰는 게 좋아. R 변신 R. 역할이 중요하다. 와, 공속 봐. <laughs> <laughs> 존나 <웃음> <laughs> 야 너, 야나 저렇게 빠 공속 빠는 게임을 처음 봐. 공속 100%잖아. 아 지금? 어. 그러니까 댄데 진짜 살려야 된다. 근데 혼자서 먼저 가면 안 돼. 같이 가야 돼덴데는 살려야 돼. 덴데 가면 마지막. 너가 쭉가 그냥. 포유 맞아도 어차피 안 죽잖아. 사라졌는데 이겼네 가자 그냥. 텐데 저거 겁나 쎄다 저거 스턴 없어 힐인가? 아니 전투보조개가 히, 그 스턴 있어 이건 힐이라 <웃음> <웃음> 아 와라 또 여보다 제리온. 어 원래는 힌 스페이스 올라가면 최대 속도도 올라가 원래는? 어 그러니까 이거는 최대 체제 없잖아. 최대이 없어 이 게임은. 아 근데 원래 워크 게임에서는. <laughs> 와 나쁘다. 《うちの爆発くらいで死ぬと思っているのか!? <music>》<music>